간니닌니 패밀리.
패밀리. 엄마,
어, 화면 이쁘게. 뭐? 왜?
와봐요.
어?
와봐요.
왜? 왜 집에 들어오지? 왜?
이거 뭐예요?
몰라?
누구한테 받은 거야?
몰라? 엄마 없는데? 몰라? 엄마가 시킨 게 아니야. 뭔데?
몰라, 나도.
어, 슈퍼 아빠 이름인데? 뭐 선물 산 건가? 뭐지? 이 안에 다른 게 있어. 보겠습니다.
<laughs>
또 있어. 이게 끝이 아니고.
뭔데?
이게 또 아빠가 또 이러는 거야.
이거 몇 년째야, 이거?
이게 몇 년째?
그, 오 년 동안 반복하는 거 아니?
뭐야, 스무 살이에요?
아니, 이십 년째, 이천이십 년.
우와.
우와.
와, 이거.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리은이야,
아빠, 나 이거 먹어도 돼요?
오이야, 우리 리은이가 뭘 먹고 싶을까? 뭐 배달시켜줘?
아니, 아빠가 잘 생각해봐.
뭘 생각해?
아빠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부시럭부시럭 소리 안 나?
어, 그거는 인간적으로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왜?
가은이가 학원 끝나고 밤 늦게 오잖아.
어.
가은이가 맨날 집에 와서 혹시 뭐 먹을 거 있나 막 뒤적뒤적 거릴 때,
별.
아, 지금 가은이 그거 팔아먹는 거야, 이거?
진짜 내가
어이? 자, 아빠 거랑 언니 거를 남기는 걸로 하자.
아, 가은이 아직 안 줘서 가은이도 몰라, 자기 건지.
이제는 뭐. 진짜 종류도 많다. 이거 뭔데?
아빠
쿄?
바닷속 젤리.
바닷속 젤리.
이렇게 바닷물이랑 오, 포크랑 이렇게 슬랑슬랑 물고기 모양 젤리 있어요.
어머, 이렇게.
응.
음, 이렇게. 자, 으, 짜?
셔.
셔?
노란색.
어? 맛이 없진 않나 보네. 맛없구나. 요것은 아닌 것 같아.
입을 헹굴 마라를 먹겠습니다.
아, 입을
마라 샤오롱 샤오이네.
이거는?
그거는 향라맛, 아 향라맛 아닌데 이게 마라맛. 언니가 이 맛 좋아해.
그러면은 요거는 우리 가은이 거 엄마가 남긴다.
그리고 마라맛 새우 곤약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헉, 요거 두 개도 언니 거.
맛있다.
하루 굶었어요. 한 오 년 전?
이거 유행했을 때 막 사와가지고.
그땐 또 엄청 비쌌어.
너무 달아.
왜 엄마 입맛은 맞냐? 이게
와, 너무 달아. 와.
웬일이래?
나이를.
나이를 먹...
스웨덴 캔디. 근데 스타일이 부품. 요건 풍선껌 향이고 요건 딸기 향인 것 같아요.
음.
똑같은 향인가? 설마?
아니야, 달라.
너무 달다.
어머, 여러분, 리은이가 나이가 드나 봐요. 예전에는 그냥 개눈 감추듯이 먹었었는데 이제는 조금만 먹으면 달다, 많이 못 먹겠다 이거. 나이를 먹었대.
너무 달다. 동결건조 sweet mix 젤리.
이거 뭐야?
우와.
동결건조 맞아요? 아! 이거 깨진 거 아니야? 어, 망치! 붙었어? 안 돼!
음, 들어봐.
<laughs> 응, 딱, 응, 딱. 다음 순서는?
쫀득쿠키! 요거는 동결건조 딸기랑 쿠키 들어간 겁니다.
응, 이것도 돌멩이 아니야? 혹시? 쫀득 마시멜로!
그리고
찐따름만. 우와.
음! 음!
어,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아깝게 낫네, 엄마는.
뭔가 딸기에서 대추 맛이 나. 난 대추 싫어하는데.
좀 약간 시큼한 그런 향이 좀 있네요. 얼굴이 딱 나와. 별로야. 아닌 건 아닌 걸로.
약간 좀 신게 땡기네.
음, 이번에 신게 땡기.
이건 또 뭐야? 또 쫀득쿠키야?
또 또 고개.
레인보우 사워벨트 젤리.
어, 딱 봐도 저거 있는 거야. 맛은?
진짜 안 신데?
거짓말하지 마. 눈이 막 감기는데 엄마한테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안 셔.
줘봐. 왜 안 쉬어? 왜 안 쉬어? 아우, 아, 진짜.
진짜 안 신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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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단 거 먹었나?
어, 아니지. 단 거 먹고 지금 먹으면 이거 다 죽으라고 나보고. 핵! 아이쇼 젤리. Oh my God. 이게 새까맣게 이렇게 노랗고 새까맣게 생겼는데. 어때요? 참, 너 지금 참고 있는 거지?
음, 음, 맛있어.
진짜 아까도 그랬잖아. 리은이 믿고 간다.
아, 물! 물! 너덜너덜. 사람이야? 다음은?
단 거 먹읍시다.
아, 이거 색깔이 왜 이렇게 까요? <laughs> 무지개 떡도 아니고 설거지 할 때 하는 수세미 아니에요?
맛없구나. 안 먹을래.
어우, 어우. 이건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마라 쫀득이.
마라 쫀득이!
맛있어? 맛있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